Inlay로 치료해서 살릴 수 있는 치아인데 두 단계를 뛰어넘어서 이거는 뽑고 임플란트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이제 과잉진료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외과원장 신창원입니다. 오늘은 과잉진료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떼온 게 떨어져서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입안 사진을 보통 찍거든요. 여기에요. 여기 이제 이거는 금으로 떼었던 거고, 여기 이제 떨어졌다고 하는데 이게 뭐 어디가 떨어졌지 이렇게 봐도 이 충치 치료한 흔적이 있긴 한데 굉장히 이제 얕게 충치 치료를 한 거죠. 그러니까 바꿔 생각하면은 충치가 굉장히 얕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걸 치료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충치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떨어져서 온 거를 금을 갖고 오셨어요. 붙여달라고. 그래서 이 두께가 지금 한 0.5mm 될까 말까? 이거는 말 그대로 충치 치료의 충치의 단계가 있거든요. 뭐 caries 1, 2, 3 이렇게 있는데 1이긴 하지만 이거는 제가 그냥 예상하기로는 아마 이 충치는 평생 그냥 놔둬도 더 진행되지 않을 충치 정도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미뤄 짐작하는 건데, 그래서 이분은 제가 이걸 다시 붙여도 이렇게 얕은 거는 다시 붙이면 금세 떨어질 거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보험된 재질로 그냥 떼어드리고 있는 게 차라리 더 나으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충치 치료의 단계로 봤을 때는 가장 낮은 단계, 만약에 치료를 하더라도, 치료를 저 같으면 이제 안 했겠지만 치료를 하더라도 충치 치료의 단계로 봤을 때는 가장 낮은 단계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단계에 맞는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제일 낮은 단계가 이제 보험된 재질로, 이런 거 glass ionomer랑 보험된 재질로 때우거나, 과거에는 아말감이죠. 그거나 또는 레진으로 이제 때우는 거죠. 레진으로 때우는 거고, 거기서 더 가면 이제 inlay, 그 다음에 더 가면 이제 크라운, 이렇게 단계가 쭉 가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방금 전에 보여드린 환자분 같은 경우는 요 이제 inlay 치료를 하셨는데, 그냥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켜보거나 아니면은 요 단계 정도 되는데 어떻게 보면 두 단계를 뛰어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누가 봐도 과잉진료인 거예요. 이거는 같은 치과 의사마다 이거는 조금 심하다, 이런 것들은 과잉진료인데, 가령 충치 치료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하는 게 더 나을지, 아니면 그냥 좀 지켜보는 게 나을지, 그 상황에서 보험된 재질로 때우거나 레진으로 때우는 거는 이거는 치과 의사들마다 다를 수 있는 거죠. 한 단계 내에서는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충치 치료를 레진으로 때우거나 inlay로 해야 되거나 좀 약간 애매한 상황에서는 어떤 분들은 레진으로 때울 수도 있는 거고 어떤 분들은 inlay로 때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두 단계를 뛰어넘는 거는 조금 과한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레진으로 때워도 될 거 당연히 그렇게 해도 되는데 아, 이거를 레진으로 떼어야 되나? 인레이로 떼어야 되나? 약간 애매한 상황인데 이거를 크라운을 해버린다든지 그런 경우도 실제로 있긴 하니까, 예, 그런 거는 이제 과잉진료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인레이로 치료해서 살 수 있는 치아인데 두 단계를 떼어놓아서 이거는 뽑고 임플란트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이제 과잉진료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항상 이런 치료를 받고 오신 분들한테 거기서 얼마에 하셨어요? 물어보시면은 보통 저희 치과가 인레이 하나 치료하는데 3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거의 뭐 한 20만 원 하나 치료하는데 거의 한 이제 3분의 1, 30%가 싼 거잖아요. 그럼 30%가 싸다는 거는 이거는 제대로 된 치료를 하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힘들고, 엄청 많은, 가령 저는 인레이 하나를 치료할 때 이 치과는 인레이를 2개, 3개를 해야지 이 치과가 유지가 되는 그런 구조예요. 어떤 그 운영상, 경영상 그렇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싼 치과는 과잉 진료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 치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임플란트도 정말 싼 데는 많이 심어야지 그 치과가 유지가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엄청 많이 심어요. 뭐 다 잘 되면 좋죠. 근데 많이 심으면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뭐 이렇게 과잉 진료하지 않더라도 치료해야 될 치아를 충치 치료를 하더라도 싸게 많이 하면은 탈이 빨리 날 수밖에 없어요. 모든 치과 치료는 당장 탈이 나는 경우보다 몇 년 지나서 탈날 가능성이 훨씬 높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깔때기죠. 그러니까 가격 이벤트 하는 데는 가시지 않는 게 무조건 이제 맞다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저도 때로는 과잉 진료하는 치과 의사를 오해받는 경우도 있긴 해요. 왜냐면은 다른 데서는 충치가 없다고 했는데 저는 이렇게 딱 엑스레이 찍는다든지 검진했을 때는 인접면 충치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는 충치를 제거하고 인접면 충치하고 충치가 깊은 걸 반드시 사진 찍어서 보여드려요. 왜냐면 환자분들이 좀 어쨌든 간에 저를 믿고 치료하긴 하지만 좀 더 안심시켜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긴 하는데, 충치 검진이 생각보다 의사들마다 하는 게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는 있어요. 실제로 다른 선생님들이 제가 발견 못한 충치를 다른 선생님이 발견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런 발견한 선생님이 과잉진료하는 치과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다시 뭐 반복해서 말씀드린 거는 과잉진료하는 치과가 싼 데가 무조건 100% 과잉진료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너무 과하게 싸다, 그럼 저는 그렇게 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봐요. 그거는 거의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거의 확신에 가깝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제 주변에서 그렇게 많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치료하시고 온 분들에게 저는 항상 거기서 얼마에 치료하셨어요? 여쭤보면은 뭐 항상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과잉진료, 사실 치료하지도 않아도 될 치아를 치료하고 오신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뭐 치과 의사로서 뭔가 좀 저희 어떤 직업으로서의 자부심을 갖고 항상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 인정받지 못해서 좀 되게 속상할 때도 있긴 하지만 이 영상을 때문에 뭐 이제 일반 시민들이, 이 환자분들이 뭐 치과 의사들을 너무 이제 뭔가 전체 치과 의사가 다 그렇게 그럴 것이다 이런 오해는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100개 중에 한두 개예요, 한두 개. 근데 그 치과의 파급력이 너무 크다. 왜냐면 많이 치료하니까. 한두 개지만 거의 10개 치과에서 치료하는 양을 싸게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항상 궁금한 거는 네이버 톡톡이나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